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이후로 또다시 거래 티어 리스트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와! 그래도 이번에도 이번에 거래 가능한 캐릭터의 가치가 살짝 변동이 있긴 하지만 확실히 정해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래하실 때 꼭 참고하시고요. 그럼 어떤 캐릭이 어디에 가 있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네, 우선 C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등급은 15점부터 이렇게 99점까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도 그렇게 큰 변화는 없습니다. 예전하고 완전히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도 제가 천천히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신 다음에 어떤 캐릭이 몇 점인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에도 없고요, B, A, S에도 없으면은 모두 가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보치 캐릭이 있는데요. 이거는 시크릿 배너에서 나오는 거죠. 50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새 잘 나오더라고요. 저도 요 근래에 두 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80점이 있는데요. 80점이 생각보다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메이, 아스나, 렌, 렘, 그 다음에 샹크스가 있고요. 90점을 보시면은 사탄하고 파이어 카쿠즈, 마지막으로 95점이 메이테룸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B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B등급은 조금 추가된 캐릭터들이 있더라고요. 우선 여기에 보시면 크라피카라고 있는데요. 바로 5성입니다. 원래 스타더스트 캐릭이죠. 5성 크라피카가 6성으로 진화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캐릭이 필요한데요. 사실 지금은 버그로 인해서 1세계에서 그냥 이 크라피카가 없이 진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언젠가는 패치가 될 거라 예상이 되고요. 하여튼 이렇게 거래가치가 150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깜짝 놀랄 캐릭이 두 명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겨울 토도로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옆에는 자부자가 있네요. 만년 A등급이었는데 이렇게 B등급으로 떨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슬프네요. 저는 자부자를 두 개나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지다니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하여튼 이렇게 A등급에서 B등급으로 떨어진 캐릭터가 두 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거래하실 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거래할 때 아싸 자부자다, 아싸 토도로키다 이렇게 해서 거래하시면 큰일 나요. 그럼 B등급을 보도록 할 텐데요. B등급도 거의 똑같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0점부터 이렇게 쭉 299점까지 있는데요. 거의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번에 추가된 캐릭을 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크라피카입니다. 크라피카는 150점을 나타내고 있으며 또 그 위에를 보면은 아까 말씀을 드렸죠. 겨울 토도로키하고 자부자가 있는데요. 둘 다 280점을 나타내고 있네요. 아, 300점에서 20점이나 떨어졌잖아. 이럴 수가. 참 아쉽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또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다음에 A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등급도 거래가치가 바뀐 것들이 조금 있는데요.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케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케노 일반 버전은 300점이고요. 메이드 버전이 1000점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아키라가 있는데요. 아키라도 이번에 드디어 거래 점수가 등록이 되었습니다. 바로 1000점이에요. 레드 세이버하고 모두 다 같은 점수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3인방이 뭉쳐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야마토의 거래 가치가 떨어졌습니다. 5성 야마토의 가치가 이렇게까지 떨어질 줄은 몰랐어요. 레드 세이버하고 별 차이 나지 않았었나요?
그런데 야마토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얻었었나 봅니다. 상당히 아쉽네요. 그리고 또한 그레이하고 그림조의 거래 가치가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도 상당히 오래된 캐릭인데 왜 이렇게 갑자기 떨어진지는 모르겠습니다. 300점으로 내려앉았네요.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은 또 다른 캐릭이 있는데요. 바로 야마모토 육성입니다. 그래도 야마모토 육성 같은 경우는 만들기가 상당히 어려워서 그런지 A등급 상단을 잘 유지해주고 있긴 하네요. 또한 디에고하고 다비의 거래 가치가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으며 키드고쿠의 거래 가치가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여자 구조가 거래 가치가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점점 더 올라가고 있긴 하네요. 그리고 손오공들의 거래 가치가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데요. 왜 떨어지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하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그 외에는 거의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럼 거래가치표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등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전에 새로 나온 캐릭들이죠. 바로 아케노가 200에서 300점이고요. 야마토 5성이 300점 이상입니다. 하지만 저는 300점으로 최소한으로 잡았고요. 300점 이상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레드세이버도 1000점이라고 되어 있지만 1000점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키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000점으로 되어 있지만 1000점 이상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케노 메이드 버전이 1000점이고요. 마지막으로 야마토 육성이 4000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A등급을 보시면 이렇게 그림조하고 또한 그레이 풀부스터가 300점을 나타내고 있으며 그 위에 체인소맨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플래티넘 이치고가 350점이고요. 슈퍼사이어인 네코가 360점을 마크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은 여기 아스톨포가 1100점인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또한 루키아 에모가 1100점, 윈드 카쿠주하고 워터 카쿠주가 1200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골든 아그리파도 1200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히바리가 1300점을 보여주고 있긴 하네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썸머 아이젠이 1800점이고요. 사보도 1800점, 그 다음에 다섯배 계약고 손오공이 1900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드레이긴이 3000점이고요. 주조가 3000점, 다비가 3400점이고요. 25배 계약권 손오공이 3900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이타도리하고 토도 스페셜리스트 1500점이고요. 키드고쿠가 5000점, 또한 여자고조가 5500점을 마크하고 있네요. 그리고 또 그 위에 보시면은 리아스가 7000점에서 7500점이고요. 50배 계약권 손오공이 9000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노말레긴이 9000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S등급을 보도록 할 텐데요. S등급은 거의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죠. 딱 한 가지의 캐릭터의 위치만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고요? 바로 맨 밑에 있는 카게노하고 파도루의 거래가치가 바뀌었는데요. S등급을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시면 최고쿠가 12,000점이고요. 토비가 12,500, 캄바하고 카게노가 13,500입니다. 파도루가 15,000이고요. 그르르3가 16,000, 진모리가 17,000입니다. 우르키오라가 19,000이고요. 도우마가 21,000, 바니걸이 21,500이고요. 야마모토가 25,000, 하시라마가 27,000에서 27,500입니다. 카이도우가 32,000이고요. 센지 무라마사가 34,000에서 35,000, 셀벌린이 55,000입니다. 골드토비가 62,500이고요. 골드캄바가 67,500, 골드진모리가 85,000, 골드 우르키오라가 95,000이네요.
비비제트 브로리가 12만에서 13만 사이고요. 류쿠가 18만에서 19만 사이입니다. 마지막으로 렘하고 갤럭시걸, 그 다음에 고블린 슬레이어가 소유자 마음이라고 되어 있긴 하네요. 그 다음에 여러가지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바뀐 게 없습니다. 완전 똑같아요. 서보 상자가 6000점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펌킨3 상자가 1800점, 또한 메이테루미 상자하고 시노부 상자가 1300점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올스타 상자도 마찬가지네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그레이 사성 상자는 아직까지 300점을 잘 마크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벽 게임 패스는 1500점이고요. VIP가 600, 탈 것들은 300점입니다. 그 다음에 팝캡슐이 5000점이고요. 로얄 캡슐이 900점, 로얄 캡슐 플러스가 800점, 마지막으로 펑키 캡슐이 300점을 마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RD를 보시면 100%가 13,500, 90%가 3000, 마지막으로 80%가 400점, 70%가 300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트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메뉴는 많지 않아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신 다음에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거래 티어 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